미안해, 내가 자버려서.
잠만.
누구랑?
잠만.
꿈속에서 접수한 누나랑.
아니야. 접수 누나 만나지 못했어. 욕조강타에서 노가다 뺑이 뛰었거든. <clears throat>
음, 어차피 다 가로밖에 안 보인다는 게 함정.
가랑 히읗, 히읗이 있네.
자음만 있을 때는 히읗인가 봐요.
그냥 하나만 하면은 히읗이고 합치면은 가가 나옴.
그래서 상우 망자주 한데 가가가가로 나옴.
음? 전 그냥 뜨는데.
아니, 아니, 인게임에서.
아, 근데 왜 레디 안 해?
몰라.
와, 정말 재밌겠다.
이 씨발놈 저거 머리 부파 존나 시겠네.
설명도 가가가 가가.
자, 님들 우리 팀 송컨님이랑 누구지? 푸름님 설명할게요. 제가 운전할 테니까 제가 타는 차에 타요. 오케이?
네.
어, 사인형님?
삼이님
오인용.
님 에임 믿습니다.
미친놈이 여기서 수류탄 까네. 또라이. 누구야?
와,
도대체 누구야? 그런 만행.
좋았어. 반차포 봉쇄. 절대 못 가게 막아. 봉쇄. 쏴요 쏴요 쏴요. 푸름님 풀 줄면
아니, 지금 쿨이야.
봉쇄.
어, 내가 죽었어.
노 아모.
땄어. 아. 좋았어.
상우 개돌에서 죽었네.
어, 저기 앞에 사람 있어요?
푸름님 차, 네, 봤어요. 푸름님 차 다 아무거나 타고 와요.
나 운전 못하겠어. 운전 너무 어려워.
으아. 이걸 죽이네.
그냥 치고 박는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I'm 킬러죠.
<laughs> 씨발.
뭐야 이거 조작감 왜 이래 이거 자동차.
그치? 나 운전 못하겠어.
풀로 한 명 감.
어?
어디 가세요?
넌 누가 커버했지?
어디 가세요?
사구야.
안돼, 버스 드라이버. 버스 드라이버.
저기, 제, 쟤요, 저거, 저 사람.
저 사람 내가 봉사하면 됨.
잡아야 돼.
아, 씨발. 봉쇄. 봉쇄.
아, 뭐야, 뒤에 차 또 있다.
알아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새끼, 이, 이 앞에 가는 차를 봉쇄하는 게 중요함. 봉쇄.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총 안 맞아. 가가가 칠 분 삼십삼 초고, 가가가.
아씨, 저거 라버가 우리 깃발 들고 있어. 오른쪽 깃발 누웠나?
오, 씨발. 뺐어. 났어.
하! 아이.
라버 저 깃발 줘. 라버 깃발 줘. 깃발 줘. 깃발 줘. 깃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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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깃발.
아! <laughs> 둘 다 떨어뜨렸어. 빨리. 오, 됐다. 돌아왔어. 안 돼. 어, 우리 깃발. 넌다. 푸름님 잘 막아요. 막기만 하면 됨. 내가 금방 갈게.
아,
네.
오이씨, 여기 어디야?
아,
봉쇄.
아, 나 저거구나.
봉. 봉쇄. 봉쇄. 봉쇄.
아, 이거 진짜 운전 족같.
둘이 같이 죽는 거 뭐야?
아, 왜 안 내려?
얼른 가야.
아, 씨발.
뒤로 돌아갔어요. 뒤에서 올 거예요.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laughs> 제가 할게. 님들 두 분 방어하세요.
저기 와요. 아,
아! 이거 바로 깨지노. 와, 씨.
어, 이거 차에 치이면 끝나.
물몸이네.
<laughs>
누가 자살하신 것 같은데?
아니 우리 팀 깃발 <laughs> 왜 뺏겨?
이야. 아니, 나 왜 저격총 드노?
와. 두 분 방어해요.
막, 막 꿀잼.
네.
<clears throat> 한 명 가고 있은 걸로.
이니셜 D 찍어야겠다.
앙, 앙, <laughs> 밟혔어. 항우 오고 있는데.
우리 깃발 뺏겨요.
아니 우리 깃발 왜 계속 뺏겨? <laughs> 아무도 안 지키네 기방. 실화인가? 깃발 돌아서 간다.
뺏겼어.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화방 들고 있어.
라바 뛰어.
오! 응?
아, 이거 채영이구나. 아, <laughs>
더럽게 약한 화염방사기.
진짜 와요, 방사기.
아! 지켜, 지켜, 지켜. 무조건 지켜. 절대 지켜.
깃발 챙기, 깃발 챙기라고.
오, 씨발.
혹시 알아요, 차?
아! 예.
아! 개똥 같은 게임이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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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파 언제 왔어?
참한 게임이네.
우리 뺏겨요. 해야 돼.
아니 기방 아무도 안 하노.
와, 터진다. 아!
했는데 뺏긴 거다 이거.
터트리지 마라. 요.
아, 상대편 차 터트려야 돼.
왜요?
아니면 타고 가요.
상대편 차 안 그러면 와서 타고 가잖아요.
피 떨군 다음에 터트리려고요.
아, 타면 터트리시게요?
아.
오케이.
네.
전략 파괴.
방해봤자 쓸모가.
야, 저기 보라색 삽 쪽에 한 명 있다. 알아들었니?
네.
아, 라부야, 그렇게 오다 좀 조심해.
네.
안 보여. 앞에 있는 가가야 막아. 가가.
나 죽었어, 씨. 힘들어.
있어.
와, 진짜 우리 팀 너무 그건데.
<laughs>
뉴비가 너무 많은데 뉴비만 셋임 우리 팀.
야, 근데 초게임 에임이 남다르전스.
나도 뉴비임.
저도 뉴비예요. 여기 웬만하면 다
아,
휘젓고 다닌다.
몰라, 어차피 졌어.
아니, 빡시게 하면 할 수 있음.
지금 오 초 남았는데요.
아, 그렇네. 개꿀.
뭐라. <laughs>
아, 마지막에 죽어버렸어.
우라.
가가가 가가가.
가가가 가가가가.
가가가 가가가 가가이가 가가가 가가가 가가이가.
아케로님 다 깔렸어요?
아직이요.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저거는.
아, 아, 그럼?
깃발은.
그러면 욕조 강타가 제일 낫네.
끼리.
욕강이 짱이고, 나 우리가 사람이 많으면 배틀로얄로 미술시간 난장판 하면 되겠네. 솔직히 킹조 강타가 재밌긴 함 인정?
응.
아까 시가지.